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성품을 잘 알아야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버지 어머니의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모르면 우리가 열심을 낸다 할지라도 곁길로 가고 어, 아버지를 돕는 게 아니라 아버지의 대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성품이 무엇인가를 아는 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숙제와도 같습니다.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 그 성품 가운데 보면 공의와 사랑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바로 동전의 앞뒷면과 같고 또한 손의 등과 바닥과 같아서 한 손 안에 같이 둘이 다 들어있는 것과 같죠. 어떻게 보면은 공의로우신 하나님 또는 사랑의 하나님, 이율배반적인 것 같고 어떤 때는 야단하고 어떤 때는 사랑한다고 그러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이율배반적인 것 같지만은, 그러나 성경에 보면은 부모가 자녀를 향한 그런 사랑의 표현이 사랑만 있는 게 아니라 그 가운데 공의로도 그들의 잘못된 것을 알려주고 또 거기에 대해서 바로 잡으려고 하는 부모의 사랑의 표현이 공의로도 나타날 수 있는 것처럼, 이는 하나님의 성품이요 하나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혹이 부모가 잘못 판단해서 자녀들에게 혹, 어, 또한 혹독하게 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완전하시며 하나님의 사랑도 완전하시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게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몰라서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는 일들이 많습니다. 저도 어렸을 적에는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가 하나님은 왕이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요, 완전하신 분이시라고 하는 것만 생각해서 두렵기만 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두렵기도 하고, 잘못하면 매맞고 잘못하면 즉시 저주를 받을 것 같은 두려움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정말 마음에 꺼리는 일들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의 공의로움만 봤을 때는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하나님을 자꾸 피하려고 하는 것과, 그리고 신앙이 없는 사람들은 그 하나님이 일방적이요 독선이요 이기주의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 그렇게 단정짓고 하나님에 대한 공격하는 대적이 되기도 합니다.
우린 여러분과 저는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모가 자녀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그것은 잘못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잘 되라고 하는, 그것도 공의도 하나의 선에 대한 어, 그러한 사랑에 대한 부분이지 절대로 어, 부모의 공의나 하나님의 공의가 절대로 사랑과 위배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의 결론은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하면, 하나님 사랑하면, 또 이웃 사랑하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실 것이고 그들에게 이와 같이 갚으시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언약이 다 들어있어요. 성경은 전쟁도 많고 혹독하고 잔인하다고 생각하고 이해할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의 결단이 우리에게는 두렵게 다가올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자기 사람들에 대하여 결단코 내가 너를 버리지 않겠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하는 그 약속은 얼마나 많이 기록하고 있는지 몰라요. 결국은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호세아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우리에게 말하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바로 우리를 찢으셨으나 낫게 하실 것이다. 이틀째에 또 삼일째에 일으키시고 살릴 것이다. 그러므로 여호와를 알라. 여호와를 알되 힘써 알자고 이렇게 어, 그들에게 호소하는 호세아 선지자의 말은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을 알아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에게 죄에 대하여 묵인하신다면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 아니에요. 죄를 묵인하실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죄에 대하여 분명히 형벌하시고 그 죄의 대가를 지불하게 하신다는 것을 말씀하죠. 그러나 그 형벌이 목적이 아니고 그들을 돌이키게 하고 또한 그들을 살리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증거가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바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그러한 아담과 하와요, 그로 인하여 죄된 사람들로 많이 온 인류가 퍼져 있지만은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아들을 이 땅에 보내사 십자가의 죽임을 당하시도록 그렇게 허락하신 것은 인류를 내쫓으신 것만이 아니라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다른 편에서의 구원의 계획도 함께 병행하고 있었더라 하는 얘기입니다. 비뚤어진 자식을 위하여 바로 잡기 위해 자기의 다리를 때리는 부모의 마음과 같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아들의 희생밖에 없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들을 이와 같이 내어주시고 십자가의 그 희생을 바로 끝까지 감내하셨다 하는 거죠. 우리가 누가복음 십오 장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탕자의 비유에 있어서도 아버지의 가슴에다 못을 박고 떠난 그런 그 탕자에게 대하여서도 가도록 둔 아버지가 그냥 가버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마음속에서는 기다리는 아버지의 마음도 같이 병행하고 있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율배반적이죠. 어떤 때는 에덴 동산에서 내어 쫓고 어떤 때는 또 탕자처럼 그를 기다리는 아버지의 모습이 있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이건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성품이라는 거죠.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을 보게 되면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곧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기를 원하시는 것이지 한 사람도 지옥 가는 것에 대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지 않는다. 성경에 보면은 구약 성경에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악, 악인이 멸망할 때에 기뻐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돌이켜 너를 치실까 두렵다. 이 세상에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의롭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에는 이르지 못한다 하는 말씀이죠. 그럼으로써 이 구원의 역사를 위해서는 하나님이 두 가지를 하셔야 했습니다. 첫 번째가 하나님의 아들을 통하여 구속의 역사, 대속, 대신 속죄, 인류의 죄를 대신 지셔야 하는 그 일을 하셔야 했고, 두 번째는 교회를 통하여 구속 사역을 하셔야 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전도의 일을 하는 것이고, 전도의 일을 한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없으면 전도도 소용이 없는 거죠. 우리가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은 빛이 있어야 우리의 눈이 여러분을 볼 수 있고 서로를 바라볼 수 있죠. 눈이 건강하다 할지라도 어두움 가운데서는 빛이 발휘하지 못해요. 그리고 또한 어, 빛이 환한 대낮같이 비춰진다 할지라도 눈이 어두우면, 눈이 정상이지 않으면 어두워서 볼 수 없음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전도의 일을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이 없다면 우리의 전도는 헛것이 돼버리고 마는 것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이 있다 할지라도 듣고 믿지 않으면 그도 또한 구원에 이를 수 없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clears throat> 같이 병행하고 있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고 표현한 것은 이 전도의 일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을 보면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곧 바울, 사도 바울의 사명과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나의 목적이 뭔지 아느냐? 내 일꾼된 이, 이 일이 뭔지 아느냐? 그것은 바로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구원케 하는 것. 이를 예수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고 말씀을 했어요. 예수의 남은 고난이라고 하니까 마치 그냥 십자가에 덜 죽은 것처럼 예수께서 조금 남은 것이 있다고 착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의 구속사역은 완벽하게 이루신 것이요, 그 후에 전도를 통하여 그들을 바로 믿게 하고 영생에 이르게 하는 이 일이 교회에 맡겨진 것에 대하여 성경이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 못지않게 전도의 어, 일도 바로 이 전도 때문에 죽임을 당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옛날에 죽었던 사람들에 못지않게 지금도 순교당하는 사람들이 복음 전하다가 되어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전도를 쉽게 봐서는 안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을 여러분이 보게 되면은 출애굽을 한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이죠. 그 출애굽을 한 다음에 홍해를 건넜습니다. 광야를 갔는데 광야에서 정탐꾼 열두 명을 보냈는데 열 명의 사람이 부정적인 말을 함으로 인하여 그 이스라엘이 방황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그에 대하여 혹독한 벌을 내리신 것이 십삼 일 길 정도밖에 되지 않는 그 가나안 땅을 거기를 사십 년 동안이나 들어가지 못하도록 그 가운데에 가지고 있는 도끼를 다 빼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지름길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뒤로 돌아가 하니까 할 수 없이 돌아가야 하는 입장이 된 겁니다. 광야를 걸어갈라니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어요. 그렇게 걸어가는 동안에 그 마음속에 마음이 굉장히 상해버렸습니다. 길로 인하여 험한 길이 있으니까 불평이 나오고 원망하게 됩니다. 그때 놋뱀이, 그때에 불뱀이 나와서 하나님께서 불뱀을 명하여 그들을 물게 하심으로, 불뱀이라고 하는 것은 뱀이 그 광야에 있는 뱀이 얼마나 독이 강력한지 그거를 아주 붉은 빛을 내듯 그렇게 하는 것, 한 번 쏘이면은 거기에 대해서 고통이 심한 것을 말합니다. 그때에 원망하고 불평한 걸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데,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모세에게 하나님 말씀하셨죠. 놋을 녹여서 뱀을 만들어라. 장대에 매달아 두면은 그거를 보면 살리라 라고 말씀을 하신 내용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에서 구 절을 보게 되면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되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배경이 바로 그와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너무 힘들, 힘든 일이 있을 수 있죠. 광야 같은 삶이라고 하는 것처럼 여러분의 삶이, 인생의 삶이 힘들 때도 많죠. 하나님을 떠나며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계약이 깨진 것은 모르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에 대하여 정말 불평하는 일들도 없지 않아 있죠. 범죄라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게 범죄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우리를 이렇게 여기서 죽이시나 라고 말하지만, 아니 하나님이 왜 죽이시겠어요? 애굽에서 왜 탈출해 내시며 홍해를 건너게 하시며 만나, 광야에서 만나를 주시며 반석에서 물을 암반수를 내어주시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고기가 먹고 싶다는 메추라기를 불어주시면서 그들을 먹이신 하나님이 왜 죽이시려고 하시겠어요? 그러나 사람들의 그 욕심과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악이 하나님에 대하여 도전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께 그렇게 범죄했다는 겁니다. 그럼으로써 민수기 이십일 장 칠 절에는 말씀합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원망과 불평이라고 하는 것은 범죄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와 같이 성경에 말씀하고 있을 때에 범죄한 것에 대하여 어, 자기들은 이거 다른 게 아니라 원망함으로 범죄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살 길은 기도밖에 없다고 해서 기도를 하게 하죠. 처방이 뭡니까? 이십일 장 팔 절에서 구 절을 보게 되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뭐 하면? 자, 크게 하세요. 뭐 하면?
보면 뭐한다? 살리라. 보면 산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렇게 말해요. 보면 산다. 구 절입니다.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뭐한즉? 쳐다본즉 모두 뭐하더라? 살더라. 자, 보면 살리라 라고 말씀하셨고 본즉 살더라 이렇게 돼 있어요. 처방이 참 신기합니다. 약을 바르는 것도 아니고 다른 부분이 아닌데 어떻게 쳐다본 즉 살 수 있을까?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육은 육입니다. 영은 영입니다. 우리가 약을 보더라도, 약, 여러분이 약을 먹더라도 몇 가지 약이 다 섞여 있어요. 근데 신기하지 않습니까? 약 하나하나가 전부가 하나는 위에 들어가고 위에서 작용을 하고, 하나는 혈관에 작용을 하고, 하나는 어, 또 어, 장에 작용을 하고 각각 달라요. 소화제를 먹는다고 눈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소화제를 먹는 건 소화 기능에 대하여 효과를 보게 됩니다. 똑같습니다. 우리가 같은 것, 모양이 다른 것은 구별하기 위하여 만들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만은 그거에 대하여 여러분들이 봐서는 육안으로는 어디에 작용되어지는지 모르죠. 육의 것은 육이에요. 영의 건 영입니다. 하나님에 의한 것은 하나님이 치유하시는데 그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말씀을 보면 살리라, 쳐다본 즉 살더라 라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인류의 사람들은요, 죄라고 하는 불뱀에 물렸어요. 그래서 모두가 다 괴로워하고 모두가 다 그 가운데에 죽어가는 사람과 같은 것입니다. 여기서 살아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놋뱀을 본 것처럼, 오늘 본문 말씀처럼 어, 바로 놋뱀을 보듯이 바로 예수를 바라보면 산다고 하는 하나님의 처방이 그 속에 들어있는 것과 같거든요. 어, 사람들은 굉장히 마음에 악하고 욕심도 많다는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그냥 우스갯소리입니다만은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어떤 여자가 나왔더니 옆에 있는 여자분이 보니까 아, 그 옆집에 아주 차가 좋은 차로 변한 거예요. 그래서 하는 말이, 아니 부인에게 물었습니다. 아유, 남편이 요즘에 사업이 잘 되나 봐요. 어, 네, 왜요? 예, 차가 이제 지난주 거하고 틀린데요. 차가 아주 새 차로 바뀌었네요. 차를 바꾸셨네요. 그랬더니 부인이 하는 말이, 아니요, 차를 바꾼 게 아니라 남편을 바꿨어요. 그러더래요. 예, 그래서 이게, 자, 그러니까 아주 그냥 시원찮으면 남편을 바꿔버릴 수 있다는 게 우스갯소리죠. 또 하나는 어떤 남자끼리 둘이서 이야기하는데 그러더랍니다. 아, 어제는, 이제 어제는 말이요, 내 부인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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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식구가 어, 눈에 모래가 들어가서 몇만 원 버렸어. 어, 그거 하느라고. 그때 그걸 뭐 몇만 원 갖고 그러나. 우리 안 식구는 눈에 모피가 들어가더니 난 수백만 원 버렸네 하듯이. 그러니까 각각 사람의 욕심이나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그 악한 심성들은 곧 불뱀에 물려서 그걸 고통당하고 있는 인류를 표현한 겁니다. 그들을 살릴 수 있는 것이 과연 뭘까? 인간은 아무리요, 아무리 의롭다고 얘기하고 인간은 아무리 아주 좋은 사람으로 자기 자신을 표현한다 할지라도 거기엔 미르지 못합니다. 우리가 구구팔십일이라고 그러죠. 구구팔십일이라고 하는 구구단이 있습니다. 근데 구구칠십이라고 말한다면 틀렸을 겁니다. 근데 구구팔십이라고 얘기한다 그래도 틀리게 됩니다. 바로 여기에 대하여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것은 그래도 팔십이가 팔십일과 가깝지 않느냐, 근접해 있어도 정답이 아니에요. 사람이 아무리 의롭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것은 맞습니다. 우리가 시험을 볼 때에 어, 거기서 근접했으니까 무조건 거기에 받아줄 수가 없어요. 틀린 거는 그 자리에서 틀린 게 돼버리죠. 사람이 죄를 범한 것에 대해서 아 이건 작은 죄고 이건 큰 죄고 이건 다 이런 것들이에요. 오답은 오답이라는 겁니다. 정답이 있느냐 오답이냐 그거를 분명히 채점하면서 틀린 것은 다 마찬가지로 취급을 한다는 거죠. 육은 육입니다. 영은 영입니다. 그러므로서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 예수께서 말씀하죠. 모세가 광야에서 이 놋뱀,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곧 십자가의 죽음에 대하여 말씀을 하시죠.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라고 말씀하신 말씀처럼 예수 십자가의 죽음이 너희를 구원케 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사람들 생각할 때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아, 이게 뭐 자기가 죄가 많으니까 죽었겠지라고 이야기하면 이미 구약에는 우리에게 그에 대하여 예언하고 있거든요. 이사야서 오십삼 장을 보게 되면 삼 절부터 육 절에 말씀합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예수님을 말합니다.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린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런데 사 절에 말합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얘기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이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렇게 말했어요. 사 절을 다시 보게 됩니다. 사 절을 보게 되면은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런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는다고 생각하고 고난을 당한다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오 절을 넘어가게 됩니다. 오 절에는 그가 찔린 것은 그의 허물이 아니라 우리의 허물이고, 그가 상한 것은 그분의 죄악이 아니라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은 것은 바로 그분이 하나님께 맞은 게 아니고 우리의 평화를 위해서 징계를 받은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평화를 위함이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은 것이라고 그렇게 성경은 이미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아니고 우리, 그분이 아니고 우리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쳐다본다고 사나? 쳐다본즉 살리라, 쳐다본즉 살더라 라고 되어 있어요. 예수 믿으면 살게 돼 있어요. 예수 믿으면 구원받게 되어 있어요. 믿으면 살아 살 수 있어요. 여러분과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의 관계 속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자녀가 되는 겁니다. 어떤 미국 사람이 프랑스에 가서 프랑스 파리에서 골통, 골동품 가게에 들렸대요. 거기 가서 이렇게 보고 목걸이를 하나 샀는데, 골동품 이 목걸이를 샀는데 우리나라 돈 이천오백 원을 주었답니다. 이천오백 원짜리 목걸이를 사가지고 그걸 가지고 오는데 미국의 세관에서 이만 오천 원의 돈을, 세금을 내게 됐대요. 그래서 그거를 내게 되니까 너무 화가 난 거예요. 왜 이만 오천 원의 세금을 내가 내야 될까? 이 골동품 사실 이천오백 원짜리인데. 그래서 그거를 보석상에 가서 감정을 했더니 이래고 현미경 같은 거를 보더니 하는 말이, 우리나라 돈으로 이천오백만 원을 줄 테니까 팔라고 그러더래요. 깜짝 놀라가지고 아, 그래 잠시 생각해보자고. 그리고 다시 돌아왔대요. 다른 보석상에 가서 문의를 했더니 이래 보더니 삼천오백만 원 주겠다. 팔라고 그러더래요. 아니 도대체 이거 옛날 목걸이가 이게 뭐가 이게 비싸느냐고, 이 이유가 뭐냐고 물었더니 이렇게 현미경으로 보라고 그랬대요. 봤더니 나폴레옹이 그의 연인 조세핀에게 선물한 목걸이더래요. 감동이 하나 없지 뭐, 남의 거니까. 나폴레옹이 자기의 연인에게 선물한 목걸이기 때문에 이것이 그 사인이 그 안에 들어있는 걸 보고 거기에 대해서 야, 이거, 이거를 소장하고 싶어서 그걸 팔라고 고가로 그러더래요. 여러분, 나폴레옹이 조세핀에게 준 목걸이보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선물 주신 건 어마어마하다 이 말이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아들을 내어주신 것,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우리에게 선물로 아들을 주신 것은 하나의 목걸이 따위가 아닙니다. 우리 속에 주신 영생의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에 대하여 하찮게 여기는 그런 이천오백 원짜리로 여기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지 않은가.
우리에게 천국을 선물하셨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겁니다. 남가주에 보게 되면 남가주에, 미국의 남가주에 산불이 크게 났대요. 그래서 얼마나 많은 재산 피해가, 일조 원의 재산 피해가 날 정도로 대단했고 많은 사람들이 대피하는 소동이 일어났는데, 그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기한 거는요, 그 산불 와중에 멕시코에서 멕시코인들이 그 틈을 타서 어, 그, 어, 넘어오는, 이 미국으로 넘어오는 그런 사람이, 국경을 넘어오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넘어오다가 네 명이 불에 타 죽기도 하고 그러면서 넘어오는 일들이 있었대요. 멕시코보다 미국이 살기가 좋다고 그래서 목숨을 걸고도 넘어오는데, 우리가 하물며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너무 간단하고 너무 쉬운 하나님의 그 초청을 우리가 무엇으로 보고 있는가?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선물이요, 예수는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사랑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과 저에게는 예수 외에 다른 구원이 없습니다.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정답은 있어요. 시험에는, 모든 시험에는 정답이 다 들어있습니다. 다 정답이 있는데 그 시험이 맞춰질 때까지는 정답을 보여주지 않죠. 시험이 맞춰질 때까지 우리는 정답을 볼 수는 없으나 모든 시험 가운데는 정답이 있음과 같습니다. 오늘도 믿음 갖고 일평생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그 안에 살아가는 성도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예수의 그 큰 사랑 안에 우리가 거하게 도와주옵소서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고 하신 것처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삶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주의 권능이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도와주옵소서.